BTS 인도 침공. 인더스 문명의 기원을 BC 3000년 전이라고 하니 말 그대로 반만년 역사의 문명이다. 사실 그래서 인도의 문화적 자긍심은 대단하다. 대륙이라기에는 조금 부족하고 반도라고 하기엔 너무 크다. 그래서 인도인들은 스스로를 subcontinent이란 표현을 자주 한다. 전형적인 반도 문화의 특성을 갖췄다. 토착 농경민족이 드라비디안의 북쪽에서 침략한 유목민, 아리안족이 섞인 문화다. 그래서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추는 반도인의 특성을 그대로 갖고 있다. 그러나 인구는 13억, 실제는 15억 정도라고도 한다. 거대 인구의 20개 정도의 공용어를 갖고 있으니 전형적인 다민족, 다언어 국가이다. 그럼에도 힌두교와 전통의상 사리라는 두 가지 공통분모로 똘똘 뭉쳐져 있는 국가이기도 하다. 발리우드 영화라는 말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은 없을 것이다. 인도의 최대 항구 도시 뭄바이의 원래 이름은 봄베이다. 봄베이와 할리우드의 합성어가 발리우드이다. 인도에서 잠시라도 생활해보면 왜 그들에게 영화 산업이 중요했는지 조금 이해가 간다. 13억 거대 인구, 또 그 중에서도 대부분인 가난한 사람들이 인생을 고단함을 잠시라도 벗어나서 탈출구를 갖는 것은 중요하다. 특히 영화를 통해 잠깐이라도 딴 세상을 보고 즐기게 된다. 그래서 발리우드 영화의 특징은 온통 짬뽕이다. 동명 영화에서조차 떼를 지어 춤추고 노래하는 뮤지컬 요소도 가미해야 한다. 게다가 영화의 러닝타임이 보통의 2배이다. 잠시라도 더 환상의 세계에 대중을 잡아두기 위함인 것이다. 간디의 국산품 장려 운동에 전형적인 민족문화의 자긍심 등이 더하여 인도에는 다른 문화가 쉽게 침투할 수가 없었다. 전 세계에 한류 열풍이 불었을 때도 인도는 무심한 듯했다. 그러나 알고 보면 그동안의 한국 영화, 한국 드라마 등이 지네들 발리우드식으로 리메이크되어 성공했던 게 한둘이 아니긴 하다. 한류가 접근하기 그 어려웠던 난공불락의 요새 인도를 드디어 뚫었다. 바로 BTS의 열풍이다.
이게 나를 더 못
이미 BTS는 이슬람 문화권에서도 가장 보수적이라는 사우디 시장도 뚫었다. BTS의 공연 때문에 사우디에는 법까지 바뀌었고 BTS의 방문에는 멤버 한 명 한 명에게 따로 리무진을 준비해서 7대의 리무진이 줄을 선 가운데 국가원수급의 경호를 했다.
눈만 빼꼼 나오게 한 검정색 전통 의상을 입은 수만 명의 관중들이 BTS의 몸짓 하나하나에 반응하고 또 한국어 노래를 떼창하는 모습은 사실 이게 정말이야 라고 되묻지 않을 수 없을 정도로 장관이었다. 드디어 인도에서 한국 문화를 수용하기 시작했다. 라면을 먹고 떡볶이를 먹고 김밥을 먹는다. 각급 학교에서는 제2외국어로 한국어 교육이 시작되었다. 사실 벌써 15년 전에도 내가 실제 접했던 젊은이들 가운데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이 많았다. 그들의 꿈은 현지 삼성과 LG 혹은 현대에 취업하는 것이었다. 더운 날씨에도 회사 작업복 점퍼를 벗지 않는다. 그 로고가 자랑스러운 훈장이기 때문이었다. 수일 내에 BTS가 신곡을 발표한다고 며칠 전 티저를 발표했는데 지금 전 세계가 열광하고 있다. 노란 바탕 위에 Butter 덩어리가 아주 천천히 1시간 동안 녹는 영상이 전부인데도 그걸 수백만 명이 실시간으로 보고 열광했을 정도이다. 인도의 신문들 일면 톱에 BTS와 신곡 Butter를 연상시키는 만화가 등장했다. 인도 최고의 유제품 회사가 그들 홍보에 이용하기 위해서이다. 암튼 정치 양아치들이 가열차게 망가뜨리고 있는 이 나라에서 또 한편 이런 일들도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이다.